아우, 미니 사과 맛이 들었네요. 자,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이렇게 쳐져 있는 것들을 좀 따가지고 음. 자, 미니 사과가 아주 완숙은 아니라도 어느 정도 단맛이 나고 있습니다. 이거 볼까요? 하, 요렇게 생겼네요. 표주박 같이 생겼네. 표주박. 바나나를 까줍니다. 자, 이 사과는 알프스 오토메라고 하는 아주 미니 사과입니다. 이 미니 사과를 그 잘라서 이 바나나하고 같이 넣어주고, 다른 한 통에는 어, 사과만 해서 효소를 담을 겁니다. 지금 이 바나나 양하고 바나나 양이 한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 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나나하고 똑같은 양으로 이 알프스 오토메 미니 사과를 어, 채워주고, 그 위에다가 올리고당을 부어줄 겁니다.
이 미니 사과는 그냥 막 통으로 먹기도 하는데, 그래도 안에 씨앗을 좀 빼내고, 이 지저분한 꼭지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빼내고 그렇게 효소를 담습니다. 사과와 바나나입니다. 올리고당. 자, 이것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바나나와 사과 양 정도의 올리고당을 이렇게 부어주면 되고요. 조금 덜 달게 드시고 싶은 분은 약간 줄여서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사과를 이렇게 넣어주고 또 올리고당을 부어주겠습니다. 오늘 삼 일째입니다. 막 발효가 되면서 거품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 이것은 바나나와 그리고 사과를 섞어서 발효시킨 사과 바나나 효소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에, 통사과와 또 올리고당을 넣어서 이렇게 발효 중에 있는데요. 아직까지 발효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잘라 가지고 바나나와 사과를 넣은 병에는 발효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이제, 어, 이 건더기를 건져내고 발효된 액을 따로 모아서 병에 담으려고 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발효된 냄새가 예, 코에 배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품이 이렇게 보이시죠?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사과향과 바나나 맛이 골고루 배합돼가 참 마시기가 좋습니다. 어, 작은 잔으로 한 잔 정도 이렇게 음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것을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사과 바나나 효소, 오늘 이것을 보여드렸습니다.